세상에 빚 없는 사람들은 정말 많지가 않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어느 정도의 빚을 안고 계십니까? 대출을 어느 정도 받고 계신가요? 지금 고금리로 인해서 정말 그야말로 이자 때문에 악소리가 나는 분들이 많이 계시죠. 이것저것 아껴보려고 애를 쓰지만 그건 역시 좀 상황이 녹록치도 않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앞으로의 우리의 부동산 그리고 자금시장, 금융시장 어떻게 변할까요? 대출금리가 두 배 가까이 뛰면서 그야말로 생활이 어려워진 분들의 사례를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마음을 모아서 이 영상 속에 고민하는 이야기 속으로 여러분을 모시고 지금부터 출발하겠습니다. 몇 개월 사이에 정말 금리가 많이 올랐죠. 기준금리가 영 점 오에서 이 퍼센트 오른 이 점 오 퍼센트가 됐고요. 한국은행이 이번 달에 또 기준금리를 올리게 됩니다. 그래서 채권 전문가분들은 백 퍼센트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시월에 금통위가 기준금리를 인상한다 이렇게 예상하고 있다. 이건 뭐 정해진 수순 아니겠습니까? 미국 금리와 맞추다 보면 정해진 수순대로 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담보대출 금리도 따라서 오르게 되어 있는데요. 금융 전문가들 사이에서 이런 얘기합니다. 한국은행은 실수를 인정하고 금리를 더 올려야 한다. 고물가 책임론이 부상하고 있습니다. 베이비 스텝, 그러니까 영 점 이오 퍼센트 올리는 것을 고수하다가 외환시장과 주식시장의 불안정성을 점점 키워가고 있다. 이게 더 불안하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대출금리가 마냥 이 퍼센트 후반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는지 갭투자, 영끌 또는 뭐 전세대출을 많이 받아서 사시는 분들 요즘 많이 계시죠. 이분들이요, 이자지옥에 진입했습니다. 게다가 전세대출의 경우는 육 개월 또는 일 년 단위로 갱신되기 때문에 최근에 급격히 오른 금리의 부담 때문에 살기가 어려워졌다 이렇게 호소하는 분들이 점점 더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어떤 분은요, 전셋집에 입주하면서 칠천만 원 정도를 대출받아서 이 점 팔칠 퍼센트였던 이자가 다음 달부터는 사 점 칠오 퍼센트로 오른다 이렇게 문자를 받고는 충격에 빠졌습니다. 이분은요, 금리가 오르면서 한 달에 내야 하는 이자가 십일만 원 정도 더 많아졌습니다. 그러니까 육 개월 새 금리가 이만큼 높아질 수 있다. 이렇게 높아진다는 사실을 몰랐다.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더 큰 집으로 이사를 하거나 내 집 마련 시기를 좀 더 앞당겨 보려고 월세에서 전세로 옮겼습니다. 전세 대출 받아서 그 이자 내는 게 월세보다는 더 쌌었거든요. 그런데 나가는 돈이 오히려 월세보다 전세 대출이 더 많아졌습니다. 이천이십 년에는요, 일 퍼센트대 후반 금리로 전세 대출을 받았는데 현재는 이 퍼센트 후반대까지 올랐습니다. 급등한 이자에 억눌린 것은 고금리의 경험이 없는 사회 초년생분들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천이십 년 시월, 그러니까 딱 이 년 전이죠. 직장이 서울이기 때문에 서울 서초구의 모 아파트 스물다섯 평에 팔억 천오백만 원의 임대보증금을 내고 전세로 들어가신 분이 있는데요. 팔억 천오백만 원 중에 내 돈 이억 천오백만 원을 들고 보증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전세대출로 최대 한도인 오억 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개인 신용대출로 일억 원도 더 해줬죠. 이렇게 전세보증금 팔억 천오백만 원을 마련했는데 금리 변동에 따라 달라지는 전세대출, 신용대출의 월 이자 증감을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전세 팔억 천오백만 원인데요. 전세자금 대출이 오억입니다. 대출기간은 이 년이고요. 코픽스 육 개월 변동금리가 적용이 되고요. 신용대출은 일억 원을 받았는데 대출기간은 일 년입니다. 금융채 육 개월 변동금리를 적용받고 있는데요. 계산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시월에는요, 전세대출 이자가요, 이 점 사오 퍼센트가 적용이 됐기 때문에 백이만 천 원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신용대출 이자는요, 삼 점 육육 퍼센트가 적용이 됐기 때문에 삼십만 오천 원을 내게 되죠. 그래서 월 이자 합계가 백삼십이만 육천 원이 됩니다. 그런데 딱 이 년 뒤에, 이 년 차이에 따라서 올해 시월 달에는요, 전세대출 오억에 대한 이자가요, 이백삼만 칠천 원입니다. 사 점 팔구 퍼센트를 적용받게 되죠. 금리가 올랐으니까요. 그리고 신용대출 이자도 육 점 육육칠 퍼센트로 뜁니다. 거의 두 배로 이렇게 뛰게 되죠. 오십오만 육천 원을 일억 원에 대해서 이자를 내게 됩니다. 그러니까 월 이자 합계가 이백오십구만 삼천 원으로 거의 이 년 전에 비해서 이렇게 두 배 가까이 뜁니다. 이렇게 두 배 가까이 뛰기 때문에 정말 감당하기 어려운 생활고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고금리의 환율마저 뛰면서 다니던 회사의 상황도 사실 왠지 분위기가 좀 이상하게 돌아가고 있는 게 요즘 현실이죠. 여기서 금리가 더 오르게 되면 중소기업뿐만 아니라 대기업도 좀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이익을 내서 이자 내기도 바빠진 기업들이 속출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요즘 특히 젊은 층에서는요, 일 년 전만 해도 유행하던 그 flex라는 게 있습니다. 뭐냐면 flex, 명품 등을 사며 자신을 과시하는 행위를 flex한다라고 말하는데요. 이런 젊은이들이 꽤 있었죠. 그리고 욜로족이라고 있었습니다. 현재의 행복을 위해서 저축보다는 소비에 집중하는 행위하는 사람들, 이걸 욜로족이라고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flex족과 욜로족들이 지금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요, 어떻게 바뀌었냐면 지출을 하지 않고 저축을 늘리고요, 무지출 챌린지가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부자들도 저축을 늘리고 있는데요. 이 분기 가계의 돈의 흐름을 보니까요, 대출, 투자는 줄이고 있고요, 저축을 늘리고 있습니다. 부자들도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실제로 통계청 가계동향 조사를 기준으로 보니까요, 월평균 처분 가능 소득이라는 게 있는데 그것이 이천이십일 년 이 분기에는요, 삼백사십오만 사천 원에서 이천이십이 년 이 분기 일 년 만에 삼백구십사만 삼천 원으로 증가했습니다. 소득이 좀 늘어난 거예요. 금액으로 본다면 일 년 만에 사십팔만 구천 원이 늘어나게 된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가계 처분 가능 소득이라는 게 뭐냐면요, Personal Disposable Income이라는 건데요. 가계 맘대로 소비나 저축으로 사용할 수 있는 소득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소득에서 세금, 사회보장 분담금, 이자 비용 등의 비소비성 지출을 뺀 돈을 가계 처분 가능 금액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표현하면 내 맘대로 쓸 수 있는 돈, 그 돈을 가계 처분 가능 소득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렇게 소득은 늘었지만 물가가 오르고 금리가 오르다 보니까 삶은 오히려 더 팍팍스럽게 된 겁니다. 그래서 요즘요, 옷을 사입기는커녕 점심도 편의점에서 도시락을 먹거나 아니면 집에서 아예 김밥을 싸서 출근을 한다고 하는 분들이 많아졌습니다. 이런 옛날 도시락의 풍경도 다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 고금리로 소비가 너무 많이 위축되는 게 아닌가 하는 염려도 됩니다. 그러나 일단은 허리띠를 졸라매야죠. 고금리 시절엔 부동산이나 주식과 같은 다른 재테크보다 저축이 최고다라고 저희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너무나 당연한 말이잖아요. 고금리의 주식은 계속 하락할 것이 뻔해지고 있고요. 부동산 역시 거품이 단군 역사 이래 정말 최고로 많이 끼어있는 상황인데 안 떨어지면 그게 이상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자 많이 주는 곳으로 저축하는 게 지금은 최고가 아닐까요? 저축해서 얼마가 됐든 간에 종잣돈 만들어 두면요, 경기가 좀 살아날 때가 오면 그때 투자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라고 저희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표영호티비 오늘은 그동안에 만만하게 보았던 금리가 우리를 야단치는 이야기를 전해드렸습니다. 금리에 야단 안 맞으려면 고공행진하던 부동산에서 잠시 눈을 돌려 하늘 한번 보시고 심호흡 한번 하시고 여유를 좀 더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표영호티비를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